송가인의 가장 행복한 결혼식 순간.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결혼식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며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결혼식은 화려한 이벤트가 아닌 진정성 있고 따뜻한 분위기로 꾸며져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결혼식에서 송가인이 가장 행복한 순간으로 꼽은 장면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일. 가족과 함께한 특별한 시간. 송가인은 결혼식 연설 중 부모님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눈물을 흘린 순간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으로 꼽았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의 끝없는 사랑과 지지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고 말하며 부모님께 직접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부모님과 하객들 모두가 함께 감동하며 눈시울을 붉혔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송가인의 어머니가 직접 준비한 부채춤은 그녀를 위한 특별한 축복으로 모든 하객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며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로 기억되었습니다. 이. 신랑과의 약속의 순간. 결혼식에서 가장 빛났던 순간 중 하나는 송가인과 신랑이 서약을 나누던 때였습니다. 송가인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준비한 서약문을 읽으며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습니다. 신랑 또한 송가인을 향한 사랑과 존경을 담아 서약을 낭독하며 서로에 대한 깊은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은 약속의 키스를 나누며 웃음과 눈물이 공존하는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장면은 하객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하며 결혼식의 클라이맥스가 되었습니다. 팬들과의 마음 나눔. 송가인은 결혼식 후 팬들에게 보내는 특별 메시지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결혼식 중에도 팬들이 보내준 축하 메시지와 선물을 확인하며 팬들의 사랑이 나의 가장 큰 원동력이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특히 팬들이 준비한 특별 영상이 상영되었을 때 송가인은 팬들과 함께한 지난 날들이 떠올라 너무 행복했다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사. 축가로 물든 따뜻한 순간. 결혼식에선 송가인의 절친한 동료 가수들이 축가를 부르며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따뜻한 가사가 어우러진 축가를 들으며 송가인은 눈물을 보였고 신랑과 손을 맞잡은 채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특히 축가로 불린 곡 중 하나는 송가인의 대표곡으로 그녀와 하객들이 함께 부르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마무리. 잊지 못할 순간들의 모음. 송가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닌 그녀의 삶과 사랑을 나누는 축제였습니다. 가족, 신랑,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이 모든 순간들은 송가인에게 평생 잊지 못할 행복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녀의 결혼이 가져다준 진정성 있는 감동은 대중들에게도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